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네네네, 수고하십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네. 제가 거래하는 업체에 전화하니까 뭐 물건은, 물건은 아니, 요, 요소수가 종류도 많더만요.
맞아요. 그 롯데케미칼 유록스 제품입니다.
롯데케미칼, 아, 꼭 이 제품만 해야 됩니까?
예, 저희가 지금 부대 사단에서 쓰는 거는 다 그 제품으로 통일이라서 아마 단가가 구천 원 맞추기 힘들 거예요.
롯데케미칼, 예. 네.
일반 업체에서는.
방금. 아, 요 제품만 롯데케미칼이 나오는 거야?
예, 예. 유록스라고 해가지고
예.
제가 선생님한테 지금 사진을 보내놨거든요.
네네네, 봤습니다.
예, 예, 예. 그 제품이고 이제 군부대 들어오는 거 이거 사 단 적재로 해가지고 한 팔레트당 백 개예요.
아, 백 개가 아니고 이거는 칠십다섯 개씩 이러면 뜬다 그러네요.
예, 저쪽 다른 데서 판매하시는 거는 삼 단 적재에서 칠십다섯 개씩으로 돼 있는데 군부대 측 저희 납품하는 거는 그 백 개 단위로 해가지고 사 단 적재예요.
네네. 네네. 아, 꼭 거래해야 됩니까?
예, 그렇게 해야 됩니다. <laughs> 저희가.
백 개, 백, 백 개를 사,